네, 다음 페이지 넘어왔고요. 이번 페이지에서는요, 바로 영어 시제의 기준 시점을 크게 두 가지, 바로 단순과 완료로 나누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표를 보도록 하죠. 자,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표는 바로 단순 시제고요. 아래쪽 표는 완료 시제입니다. 단순이라고 하는 건 앞 페이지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바로 한국어에서의 과거, 현재, 미래 개념이죠. 그런 것의 기준 시점은 언제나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지금이겠죠. 자, 좀 더 자세한 건 이따가 여기 표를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완료를 보도록 하죠. 완료라고 하는 건요, 단순과 다르게 기준 시점이 딱 한 가지로 정해진 게 아니라 매번 달라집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번 달라진다는 거 어떻게 달라지는가 마찬가지 여기에 시간의 그래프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단순 시제부터 설명하도록 하죠. 자, 시간의 그래프를 주세요. 자, 과거부터 미래까지 이어지는 시간의 그래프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 시제의 기준은 언제나 지금이라고 했죠. 바로 지금, 영어로 한다면 now가 되겠죠. 자, 왜 지금인가는 너무도 간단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살면서 어, 그건 과거의 일이야. 어, 그건 미래의 일이지 라고 말하는 기준이 뭡니까? 바로 말을 하는 그 순간이겠죠. 말을 내뱉는 그 순간이니까 바로 지금 아닙니까? 따라서 지금 내가 말을 하는 순간보다 과거에 있었던 일이면 우리가 과거라고 부르는 것이고, 앞으로 할 거면 미래라고 부르는 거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을 기점으로 바로 여기가 현재일 텐데 조심할 건 현재라고 해서 now와 똑같은 개념이 아닙니다. 즉 현재는 바로 여기 요 순간만을 뜻하는 게 아니라 바로 now를 중심으로 쫙 퍼지는 개념. 이게 중요합니다. 무슨 말인가는 잠시 후에 예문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과거 시제 문장부터 보면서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죠.
I lived in L A.
자, lived. 과거가 나왔죠? 과거가 나왔다는 건 지금을 기점으로 예전에 살았었다는 얘기입니다. 엘에이에. 이 말은 뉘앙스가 뭡니까? 지금은 더 이상 현재, 살고 있지 않다. 즉, 현재와 과거의 절단이 중요합니다. 영어는요, 뭐가 중요하냐면 과거 시제를 썼다는 건 지금 바라볼 때 그땐 그랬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한국어는 좀 달라요. 한국어에서 과거로 표현할 때 과거에 있었던 일만 나타내는 경우도 있지만 현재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쉬운 예로 어, 나 열쇠 잃어버렸어 라고 말하면 분명히 과거로 말했죠. 하지만 그 사람은 지금도 열쇠가 없다는 게 한국식 사고방식으로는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영어는 다릅니다.
영어는요, 열쇠 잃어버렸다라고 과거로 말하면 과거의 일만 나타내죠. 지금은 어떤지 몰라요. 따라서 영어에서는요, 과거는 과거 사실만, 현재는 현재 사실만, 과거와 현재를 잇고 싶다면 그때 필요한 게 바로 현재 완료입니다. 조금 더 자세한 건 완료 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하튼 중요한 건 영어에서 과거를 썼다는 건 그땐 그랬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현재 예문을 보도록 하죠.
I live in L A.
자, 보시는 것처럼 난 엘에이 살고 있어 란 말인데 왜 아까처럼 퍼지는 개념인가 이해가 되시겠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만 살고 있습니까? 아니겠죠. 과거 언젠가 이사 왔겠죠. 엘에이에. 이사 와서 이 말을 내뱉은 순간이 지금 요 순간일 뿐이고 아마 말을 내뱉은 이후에도 한동안 살겠죠. 그러니까 이 영어에서 현재 시제라고 하는 건 비단 지금 이 순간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말한 순간을 중심으로 좌우로 한동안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이런 개념은 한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다 자세한 건 현재 시제 파트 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으로 쫙 퍼져요. 다시 한번 강조해 볼까요? 쫙. 아이고 예뻐라. 자, 미래 예문 보도록 하죠.
I will live in L A.
자, 지금은 엘에이에 살고 있지 않지만 앞으로는 가서 살 거예요 라고 하는 주어의 의지가 다분히 느껴지는 문장입니다. 마찬가지 now를 기점으로 앞으로 이렇게 될 거란 걸 나타내는 게 바로 미래 시제겠죠. 자, 이해가 되셨습니까? 중요한 건 말입니다. 단순 시제는, 즉 우리가 말하는 과거, 현재, 미래는요, 언제나 기준은 바로 그 말을 내뱉는 순간, 즉 바로 지금 now 강조. 이해되십니까? 바로 지금이 기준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아래쪽 내려가서 완료 시제는 어떻게 될까요? 자, 먼저 완료 시제의 기본 꼴부터 잠깐 보고 넘어가죠. 자, 앞으로 공부하겠지만 완료 시제라고 하는 건요, 일단 기본 꼴이 바로 have plus 피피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피피의 개념인데요. 바로 단순 시제에서 쓰였던 이런 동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동사들이 완료 시제가 되면 전부 다 피피꼴로 바뀝니다. 우리가 앞서 강의에서 피피라고 하는 건 수동과 완료의 의미가 있다고 했는데 이 완료 시제에서의 피피는 수동 개념은 빼세요. 뭐만 있냐면 완료 개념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어진 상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보다 자세한 건 나중에 완료 때 정확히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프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기본적으로 현재 완료가 여기 있다면 현재 완료 이전은 과거 완료겠죠. 물론 미래는 미래 완료가 되겠죠. 자, 중요한 건 말입니다. 기준 시점이 이 완료라는 개념일 때는요, 매번 달라진다고 했죠. 어떻게 달라지냐면 바로 앞에 있는 이런 명칭들이 기준입니다. 즉, 과거 완료는 과거가 기준, 현재 완료는 현재가 기준, 미래 완료는 미래가 기준이 됩니다. 각각 기준이 달라지겠죠? 따라서 현재 완료부터 본다면 기준 시점은 바로 현재니까 now가 되겠죠. 과거 완료는 당연히 과거니까 과거 어떤 시점이 기준이 되고요. 미래 완료 또한 미래의 어떤 시점이 기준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지금부터 완료 시제 개념을 쌤이 쌤 나름대로 정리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이해가 되시면 좋고요. 안 되신다고 해도 큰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자세히 공부할 테니까요. 중요합니다. 일단 과거 완료건 현재 완료건 미래 완료건 각각의 기준 시점이 있죠. 요 now라든가 미래, 과거. 그 기준 시점에서 한 시제 과거로 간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가세요. 됐습니까? 일단 기준에서 하나 더 과거로 가서 그때 있었던 일이 다시 돌아와요. 이렇게 와서 다시 기준 시점까지 와보니까 이런 상태더라 라는 게 완료 시제의 핵심입니다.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현재 완료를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문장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I have lived in L A for two years.
자, 이 문장 같은 경우는요. 보세요. 자, have plus 피피가 쓰였죠. 그러면 지금 이 말을 내뱉은 순간이 바로 지금이죠. 그러니까 현재 완료는 지금이 기준이니까 기준을 따로 밝힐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지금 이 말을 내뱉었는데 일단 과거로 간다고 했죠. 언제로? 바로 이제 이 년 동안 살고 있다는 얘기니까 이 년 전으로 갑니다. 가서 이때부터 엘에이 살았겠죠. 그리고 다시 돌아와요. 언제로? 이 말을 내뱉은 순간으로 돌아와서 아하, 이 년 전에 살기 시작해서 지금 보니 이 년째 살고 있구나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건 완료의 핵심은 완료의 기준에서 하나 과거로 가서 그때 있었던 일이 다시 기준 시점이 돼보니 요런 상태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건 과거 완료나 미래 완료 똑같습니다. 정말 그런가? 과거 완료도 보도록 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과거 완료는 요 과거가 기준이니까 이 과거가 언제인지 모르지 않습니까? 현재 완료는 지금이 언제인지 알잖아요. 왜? 말을 내뱉은 순간이니까 바로 지금이죠. 그러니까 밝힐 필요가 없지만 과거 완료의 기준은 과거니까 어떤 과거 시점인가를 밝혀줘야 됩니다. 자, 일단 그걸 밝혀주고 그 밝혀진 과거보다 더 과거로 가야겠죠. 자, 예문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When you visited me, I had lived in L A for two years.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만큼이 시간 부사절이겠죠. 네가 나를 방문했을 때 라는 명백한 과거가 나와 있죠. 그럼 뭐야? 이게 바로 기준 시점입니다. 즉, 어, 과거 어떤 순간, 요때겠죠, 과거. 그러니까 네가 나를 방문했던 그때에서 일단 또 과거로 가요. 쭉 가요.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살고 있다니까 뭐야? 이 년 전부터 네가 나를 방문했을 때보다 이 년 전부터 살기 시작해서 다시 와서 네가 방문했을 때는 내가 이 년째 엘에이에 살고 있는 중이었어 라는 말입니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완료는 have 플러스 피피지만 과거 완료는 have가 had로 바뀌는 거죠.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had 피피가 과거 완료가 됩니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잘 안 되신다고 해도 뭐 괜찮습니다. 사실 안 되시는 게 정상입니다. 자, 그러면 미래 완료를 또 보도록 하죠.
I will have lived in L A for two years by tomorrow.
자, 이때는 바로 by tomorrow. 이게 바로 기준 시점이겠죠. 즉, 내일이 된다면, 내일이 되면 나는 엘에이에 이 년째 살게 되는 셈이지, 이런 얘기입니다. 즉, 아직 내일은 되지 않았지만 요게 내일이죠. 내일을 밝혀줘야 됩니다. 내일이 되면 일단 과거로 가요. 이 년 전이겠죠. 이 년 전부터 살기 시작해서 내일이 되어 보면 살기 시작한 지가 이 년째다. 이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자, 모두 연관성이 좀 있다는 걸 이해하시겠습니까? 여하튼 가장 중요한 개념은 바로 현재 완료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완료 개념만 정확히 이해하면 그 개념을 하나 더 과거로 민 게 과거 완료, 하나 더 미래로 민 게 미래 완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앞으로 완료 시제를 강의할 때는요, 현재 완료에 맞춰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정리할 건 뭐냐면 각각의 기준 시점이 달라집니다. 완료 같은 경우는 자, 기본적으로 과거 완료는 과거가 기준이었죠. 그래서 과거를 이렇게 밝혀줘야 됩니다. 언제를 기준인가 밝혀주고 그 과거에서 다시 과거로 갔다가 돌아와 보니 이런 상태다. 이거죠. 물론 현재 완료의 기준은 현재이기 때문에 따로 문장 속에 밝혀줄 필요가 없습니다. 말하는 그 시점이니까 뭐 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쓸 필요가 없겠죠. 그건 요 단순 시제에서 기준을 밝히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단순은 무조건 나오니까 어떤 경우에도 지금이라는 걸 밝히지 않죠. 물론 밝혀도 되긴 됩니다. 자, 세 번째 미래 같은 경우는 미래가 기준이니까 문장 속에서 미래 어떤 시점인가를 밝혀줘야 됩니다. 그 시점에서 과거에 시작된 게 그 시점이 되면 이렇게 될 거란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완료 개념까지 한번 설명드려봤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게 사실 시제 파트의 핵심은 다 들어있다고 보셔도 관계없습니다. 물론 다음부터 이제 단순과 완료를 나눠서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마 한 번쯤 완료를 공부했던 분들은 아, 이런 개념이구나 도움이 되셨을 것 같고, 아마 완료 개념을 처음 들으신 분들은 아직은 정리가 안 됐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바로 영어의 시제를 조금 더 세분화시키면 흔히들 십이 시제가 나온다고 하는데 물론 틀린 말이 아닙니다. 왜 열두 가지나 시제가 나누어지는가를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해가 좀 되셨길 바라고요. 그럼 다음 강의로 넘어갑니다.